안녕하세요. 하수바둑 인사 올립니다. 네. 뭐 토요일 밤 뭐 이렇게 뭐 참 별의 향기님, 네, 타이젬 칠 단 분이시고요. 고수님이시죠. 고수님이 지금 뭐 둔바둑을 복해주고 계세요. 영광이죠. 뭐 유튜버로는 하루 한 판이라는 유튜버를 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저운동 너머님은 또 저기 저 동남아 어디죠? <laughs> 호치민 가셔갖고 그 호텔에서 이제 지금 한수를 또 하고 계시네. <laughs> 아이고. 근데 우리 그 한국이 그래도 이 바둑의 종주국 아닙니까? 거기서 한번 탁 호텔 그런 데서 한번 바둑 하나 딱 두면은 또 한국의 위상을 또 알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휴, 정동 너머님 또 저 해외에서도 <laughs> 저런 거 바두고 계시고 가족여행 가셨대요. 가족들은 아빠, 여보, 여기 해외여행 와서도 그러는 거야. 막 난리가 날 거야. 근데 <laughs> 거기서도 또 접속하셔가지고 어, 바둑을 또 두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하채리님, 하채리님 뭐 요즘 약간 슬럼프인 것 같아. 예. 잠깐만요. 나 세, 세 분은 다 저보다 더 고수입니다. 예, 시, 한번 해야겠어. 자, 세 분 중 저랑 두실 분? 그냥 막 이제 지금 뭐 복귀를 하고 계세요. 음, 안 오네. 아, 얘네 오늘 좀 객기 부린다고 다 눈치 깠구나. 음. 아이고. 그러니까.
약 짰냐 먹었냐 그러네. 아, 지금 한수하고 싶은데 <laughs> 응답을 안 하네. 음, 뭐 실수한 걸 떠나서 두근 걸 말하는.
아이고, 아, 가버렸네. 아, 뭐 좀 태국 야, 별님이라고요? 별의 향기님. 어, 타이젠 칠 단 뭐 고수입니다. 우리 수는 다 보고 계시죠. 그래서 제가 세점 접바도 신청했는데 <laughs> 어, 아마 뭐 다른 분하고 한번 더 볼게요. 아이, 음, 아, 가만있어 봐. 어, 어, 맞다. 맞네. 네. 응답했네. 나도 응답 안 했죠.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아, 퇴실해버렸네. 왜, 왜, 왜 이런 거야? 그럼 뭐 우리 또, 아, 내가 지금 대구시장 거절을 눌렀구나. 참나. 이런 이 단 분하고 한번 더 볼까요? 요즘 막 이 단 하고도 자신감이 있어요.
어? 그저렇나? 음, 뭐 다른 분 안 계시나? 일단 이게 아, 왔다. 왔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한번 잘해보. 당연히 또 중국 분이시네. 자, 내가 좀 시간이 좀 느릿느릿해서 좀 이십 분 <laughs> 괜찮겠어요? 아, 이거 걸렸네요. 네, 걸렸어요. 음, 대국이 걸렸어요. 와, 나는 이제 그 이제 막 시간을 조금 이렇게 길게 쓰면 상대가 거절을 해요. 그래서 뭐 이건 뭐 아니 초반 뭐 이건 음, 음, 아, 뭐 삼연성 비슷한 걸 썼네요. 아, 이럴 때 어떻게 두더라? 먼저 막 들어가는 것보다 일단에는 일단은 들어가 줘야 되는 걸 알고 있어요. 음, 삼삼으로. 음, 삼, 어, 그건 뭐지? 이건 뭐, 이, 이, 이건데, 그리고, 아, 이것도 저 있는데. 음, 아, 그렇게요. 이거 어떻게 했더라? 한번 더 미나, 한번 더 미는 거 괜찮아. 왜냐하면 여기 저 두 점머리 때리는 게 있으니까. 네, 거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타개하는 게 뭐 이런 데 이렇게 하는 게 있던가, 막 그래요. 잘 몰라요, 나도. 이 정석을 잘 몰라요. 이럴 때는 뭐 이렇게 반대편으로 이렇게 하라고 그러더라고. 이유는 잘 모르요. 나가야겠죠. 그거 막으면 안 되니까. 그냥 한 번 더 나갈까요? 한 번 더 나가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건 좀 제쳐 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막아야 돼, 안 막아야 돼? 이게 선수냐 아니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 자, 이 치면은 하고, 딸 때 이렇게 하고. 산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죠? 음, 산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손 뺐습니다. 야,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막 이쪽에, 어, 그거요.
글쎄요. 음, 거기가 급했나? 음. 그건 또 뭐냐? 뭐, 참, 이거 이 정도 해줄까? 아, 뭐 서로 집, 집 짓기 싸움인데 이건 해줄게. 아이고 뭐지, 좀 모양이 조금 뭐, 아, 그거 너, 너 집, 내 집 같이 있잖아. 어, 같이 있어. 이건 네 집이잖아. 나도 여기 내 집이고. 어, 어, 이 집 웅대하네. 그죠? 그러니까 이 집 크기하고 사이즈하고 쉣. 이런데 뭐 지켜줄게? 이, 아니 모양 싸움이 돼버렸네. 누가 더 커? 막 이런 싸움이 돼버렸네. 지킬 거야. 그러니까 거기하고 여기 나도 지켜주고. 와, 이거네. 뭐죠 이게? 여기 이 집, 이 집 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집 사이즈하고 이 집 싸움인데 일단은 뭐 집을 뭐 균열이 있으면, 야, 이게, 아, 이거는 지금 이 집하고 이 집하고 서로 된다 이런 싸움이네. 자, 그러면 와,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다. 일단에는 저를 조금 완벽하게 조금 해놓고, 음, 음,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야, 이 집, 이 집하고 이 집하고 근데 나는 약점이 있어요. 여기 약점이 있다. 여기 지켜줘야겠다. 씨.
어, 먼저 들어왔네요. 이렇게는 안 되죠. 나 양보, 양보. 오케이. 끝. 여기, 여기 해줄게. 음, 이 집하고 거기, 아, 그, 여기 치고 치고 그게 되네. 여기 치고 여기 치고 막을 때 여기 치구나. 그럼 뭐 좀 깨지는 거지 뭐. 와, 이게 뭐냐 이게. 완전히 <laughs> 그거요? 일단 한번 나가줄게요. 이거는. 와, 나가지고 맞고 맞고 여기 일대 안 있나? 어, 아, 그, 그, 여기 하고 음, 여기는 따야겠죠. 아, 나 이거 너무 이건 싱거운 바둑이네. 아, 먼저 제, 제쳤네. 그건 뭐 훌륭한 선택. 나가고. 음, 와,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야, 이 집하고 이 집 싸움인데. 아이고. 자, 어떻게 됩니까? 이 집하고 이 집 싸움인데. 내가 또 누가 먼저 들어오냐 그 싸움이네. 얘기해 줄게요. 뭐 들어올 것 같아, 느낌적으로. 여기 아마 어디 들어올 거야, 여기가. 와, 그러니까 여기 해주고, 음, 여기도 아 갈라치나? 큰일 났다. 여기 치, 치겠지.
그건 뭐 어쩔 수 없지 뭐. 여기는 뭐 나올지는 못할 거고. 와, 에이? 여기는 해주고. 이거 어떻게 됩니까? 참, 그건 단단하게 해주는 거니까. 이거하고 이 집 싸움인데. 여기요? 한번 뒤로 물러서 줄게요. 여기도 이렇게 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이거? 집싸움이. 그거요. 오면은, 아이, 그만. 오면은, 와, 이거 진짜. 여기 오면은, 아, 이거 이 집하고 이 집 싸우는데. 아이, 몰라, 그냥. 내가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은데? 아닌가? 막아주고. 뭔 놈의, 이런 놈의. 어, 이렇게. 어, 한수 양보. 여기도 뭐, 막아주고. 와. 자, 이거하고 이 집 싸움인데, 어떻게 되나요? 참 어렵네. 이 집. 너무, 야, 이 집이 좀 별 볼 일 없나, 내가? 좀 시간 좀 써야겠습니다. 이쪽으로 하는 거랑, 여기, 여기는 지금 못 들어갑니까? 어렵다. 진짜 어렵다. 틈새를 공유하는다. 여기 있고, 여기는 있어야겠지? 안 있나? 그거 둔다고? 글쎄요. 야, 이 집하고 이 집하고 어떻게 되는 거야? 누가 더 큰 거야?
이런 바둑도 다 있습니다. 와, 이 집, 이 집. 누가 더 클까요? 누가 더 클까? 여기 하면은 오겠지. 하고, 이 집하고, 이 집하고, 이 집하고. 어디가 더 큰가요? 여기까지 찔 수 있나요? 들어온다고. 어, 거기 오고, 여기 찔렀을 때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뭐, 이거 바둑이야, 뭐야? 바둑이야, 뭐야? 이거 이 집하고, 응? 여기는 오면은 그렇게 오겠지. 와, 진짜 모르겠다. 이건 누가 더 큽니까? 이 집하고 <laughs> 음, 이 집하고 이 집 싸움인데 누가 더 큽니까? 와, 아니, 흙이 더 큰 모양이다. 그런가? 이 집, 이 집, 이 집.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누가 더 큰지. 이렇게 하고 온다. 있고 여기가 좀 뭐가 약점이 있나? 여기 끊고 할 때 나가고. 아, 모르겠다. 이거 한번 해줘야겠다. 느낌적으로. 와, 누가 더 큽니까? 손바닥이. 여기도 해줘야 되네. 여기도 해줘야 돼. 음, 느낌으로. 와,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런 집만 나 처음 봤네. 그래서 개가를 한번 하자고 하는데, 어, 폐야? 몸에 내가 이십육 집이나 쳤다고? 그러면 내가, 어, 와, 이런 모양에서 이십육 집을 내가 치는구나. 응? 어, 모양이 이게 훨씬 크구나. 이쪽으로 이렇게 요거 요거 잡아서 내가 좀 낫다 했더니 이런 바둑도 다 있네. 뭐 참. 아, 참 이십육 집이나 이게 내가 지네. 음, 이십육 집이나 뭐 이렇게 차이 나나? 아, 궁금해서 한번 더 봤어요. 들어가겠습니다.